지금 이제 잠깐 생각을 해봤는데, 어, 요즘에 이제 뭐 코로나로 인해서 언택트 시대잖아요.
음,
그러니까 대한항공도 지금 그 관건이 뭐냐면 어찌됐건 간에 모든 항공사가 다 마찬가지겠지만 해외로 못 나가고 있는 상황이잖아요.
네.
비행기 자체가.
음.
뭐 사람들도 뭐 여행 가고 싶어도 여행 못 가고. 대한항공에 사진 공모전이 있지만 사진 공모전이 주로 보면 이제 해외에서
도전이랑 학습하는 게 있어요.
음, 음,
애들. 그 교육은 함부로 손을 못 대요.
음,
그러니까 애들과 함께 하는 거는 경기가 어려워도 문을 안 닫아요.
음, 음,
왜냐면 이미지, 그 미래 이미지 때문에 무조건 허가인데 그- 그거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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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그러니까 이제 그 한두 명 조그만하게 하는 거는 뭐 그거 할 수 있는데 지금도 해.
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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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, 응.
청와대 앞에서. 근데 이제 오백 명 이상 모인다고 하니까 그러니까 아니 기자 음, 음.
아, 그건 안 되지. 그러니까 나는 기자회견 한, 한 일곱, 여덟 명 이게 플랜카드 드는 거는,
그러니까 기자회견은 오늘 정도 결정이 될 거래.
예.
그래서 뭐 기자회견은 아마 하게 될 것 같고, 어, 어, 어.
아, 청와대. 아, 청와대 집회는 안 되지.
청와대 앞에.
그, 그,
그러니까 집회, 집회. 그래서 네 군데 중에 한 군데에서 집회를 하는 걸로 일단 계획은 해놨어.
음, 청와대가 제일 낫지.
오백 명이. 네. 오케이, 이상입니다.
네.
네네. 아, 동영상에 대한 거는요. 그 홍보는 어떻게 하냐면, 어, 우리가 그 고객사가 있을 때, 어, 주로 이제 그 일단 기자들을 컨택.
어, 어디에 위치가?
홍제동이에요.
홍제동.
홍제동. 아이,
거기는 저평가 지역 일순위 아니에요.
홍, 홍제동이 아이도 있고 어이도 있는데.
홍제동, 연희동 제가 볼 때는
어.
홍자이가 없잖아.
평가의 문제가 아니고, 그러니까 상식 이하의 평가된 곳들이 많다 보니까,
홍저 아니요, 그렇지 않습니다. 가치는 다 시장, 시장, 시장의 수요와 공급을 반영하는 거기 때문에.
음, 아니, 그러니까 수요와 공급을 반영을 하지.
음, 고소하게 맛있네.
조용하고 나 이거 한다 그러더라고요. 아이씨. 뭐 지, 지가 먹고 놓고 밑에 있는 놈을 조진다니까? 이, 이게 이 상황이야. 근데 그거 근데 모르는 게 아니잖아. 근데.